제 경험상 박재훈 선수님만큼의 멘탈과 실력이 아니라면 이게 더 빡세요. 재미도 성장도 둘 다 챙기시는 걸 추천드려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레그 프레스를 막 15개 이상씩 몇 개씩 몇 세트예요? 근성장의 가장 이상적인 세트 수는 공신력 있는 기관들에 따르면 4에서 6세트입니다. 자, 그럼 4에서 6세트를 어떻게 진행하는 게 근성장에 가장 효율적일까요? 또는 그 4에서 6세트가 나한테도 가장 최적의 세트 수일까요? 오늘 영상을 보고 나면 더 이상 몇 회씩 몇 세트예요? 라는 질문은 하지 않게 될 겁니다. 지금 나에게 가장 좋은 세트법을 스스로 설정해서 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제가 가장 잘 알려지고 많이 하는 세트법들에 대해서 그동안 제가 연구하고 경험해온 노하우를 바탕으로 저는 어떨 때 또는 어떤 식으로 각각의 세트법을 활용하는지 알려드릴 거거든요. 무지성으로 이게 좋다더라 또는 저게 좋다더라 하면 그냥 막 따라하는 것보다 내가 여러 가지 세트법의 특성을 이해해가지고 내 상황과 운동 흐름에 맞게 다채롭게 사용하면 근육을 조지고 성장시키는데 엄청나게 효율을 높일 수가 있겠죠. 자, 바로 들어갑니다. 먼저 5 곱하기 5입니다. 5개씩 5세트를 진행하는 세트법인데 이건 좀 대표적인 거고, 쉽게 말하면 같은 중량 같은 횟수로 여러 세트를 진행하는 세트법이에요. 이게 가장 세계적으로 스테디하고 유명한 방법이긴 합니다. 그중 제일 유명한 게 5개씩 5세트라는 5 곱하기 5인 거죠. 요즘은 8 곱하기 4라고 해서 8개씩 4세트 진행하는 걸 선호하기도 해요. 그럼 보통 이걸 누가 많이 쓰냐? 세계적으로 유명한 만큼 베이직한 스트렝스 훈련에서 많이 사용이 되고, 웨이트 초보자분들이 몇 개씩 몇 세트예요? 라는 질문에 12개씩 4세트 하세요 라는 식으로 트레이너들이 많이 시키기도 하죠. 저는 이 세트법을 되게 좋아하고 비시즌 때 특히 자주 사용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원하는 고중량, 그러니까 스트렝스와 근성장 두 마리 토끼를 잡기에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내가 만약 고중량과 바디빌딩 두 개 다 잘하고 싶다 그러면 이 세트법을 이용하시면 돼요. 제가 24년도에 가장 효과를 많이 봤던 훈련법에 대한 영상에서 소개드린 것도 이 세트법을 기반으로 한 내용이고, 근래에 저는 스쿼트 개선을 위해서 이 세트법으로 훈련을 했어요. 이게 또 우리 헬스인들에게 딱 알맞은 게 점진적 과부하하는 방법이 굉장히 단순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지를 초보자 분들이라 할지라도 쉽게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 점진적 과부하에 대해서 사람들이 진짜 자주 물어보는 게, 아니 도대체 언제 무게를 높이면 되냐 이거거든요. 이 세트법을 쓰게 되면 아주 간단해집니다. 제가 8 곱하기 4를 예시로 들어드릴게요. 내가 같은 무게로 8개씩 4세트를 모두 다 성공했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무게를 높이면 돼요. 근데 내가 3세트까지는 8개를 성공했는데 네 번째 세트에서는 7개밖에 못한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중량을 높이면 안 됩니다. 다음 세션에서 같은 무게로 또다시 도전을 해야 돼요. 여기서 실수하는 게 에이, 7개면 8개랑 거의 똑같지 이러면서 다음 세션의 무게를 그냥 바로 높이는 사람들이 있는데 타협하지 마세요. 그러다가 다치고 정체기를 빨리 경험하게 되거든요. 예전에 군대 후임 중에 벤치를 진짜 뭐 120kg 이상을 치는 애가 있었는데 제가 물어봤더니 그 친구가 이 세트법을 사용하더라고요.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이 세트법에서 제가 생각하는 특별한 장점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제 노하우를 배워가실 수 있는 타이밍이에요. 자, 첫 번째는 웨이트 덕후분들에게 아주 좋습니다. 나 진짜 벤치프레스 잘하고 싶다, 또는 스쿼트를 잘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 웨이트라는 운동 자체의 실력을 키우고 싶은 거거든요. 그러신 분들은 같은 중량 여러 세트를 진행하는 이 세트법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같은 무게로 반복해서 세트를 진행한다라는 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의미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중량이라는 외부 환경이 계속 일정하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뭐가 좋냐면 외부 환경이 일정하니까 몸이 움직임 만드는 데만 엄청 몰입할 수 있게 되거든요. 계속 내가 무게를 변경하게 되면 바뀌는 외부 환경에 맞춰서 몸이 계속해서 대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동작 자체에 집중하기가 상대적으로 어렵습니다. 생각해보세요. 내가 벤치프레스로 100kg를 첫 세트에 딱 들면 이 무게에 허둥대기 바쁘거든요. 근데 100kg로 몇 세트를 하다 보면 점차 무게에는 적응을 하게 되고 벤치프레스를 잘하는 거에 더 집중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좀 덕후 기질이 있어가지고 어느 한 동작을 진득하게 마스터하고 싶다, 그럼 이 세트법입니다. 또 굳이 이 세트법을 쓰지 않으실 분들도 이 방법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뭐냐면 우리가 점차적으로 중량을 높여 나가다 보면 내가 좀 자세가 마음에 안 드는 그런 세트가 있잖아요. 그러면 굳이 중량을 더 높이지 말고 그 무게로 한두 세트 더 해보는 거죠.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제가 생각하는 이 세트의 장점은 강도를 뽑기에 최적의 세트법이라는 거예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내가 한계까지 빡세게 운동을 하고 싶다, 이 세트법이 바로 여러분들이 찾는 훈련법입니다. 좀 아시는 분들은 어? top 세트가 더 빡세지 않아? 이럴 수 있어요. 잠깐, top 세트라는 거는 나중에도 설명드리겠지만 간단하게 말하면 가장 고중량에서 딱 한 세트, 딱 한 세트를 빡세게 하는 걸 말하는 겁니다. 한 세트만 하니까 top 세트가 가장 빡세다?
그건 잘 모르는 소리예요. 초고수가 아니라 어지간한 사람한테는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같은 중량으로 여러 세트를 하는 방법이 훨씬 더 고강도로 훈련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겉보기에는 탑세트가 간지나지만 제 경험상 박재훈 선수님만큼의 멘탈과 실력이 아니라면 이게 더 빡세요. 이유를 듣고 나면 여러분들도 오, 그렇겠는데? 하고 납득하고 이 세트법으로 여러분들의 한계치까지 강도를 뽑아낼 수 있게 될 거예요. 방금처럼 우리가 벤치프레스 100kg를 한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8개씩 4세트를 할 거예요. 세 번째 세트까지는 8개를 다 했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세트에 들어가서 6개를 딱 들어 올리는데 이미 가슴이 엄청 아프고 힘이 들어요. 근데 이때 아우 힘들다, 8개는 못 채웠지만 그냥 이쯤에서 내려놓고 뭐 다음 세트에 할까? 이러실 것 같아요? 아니면 꾹 참고 어떻게든 8개를 채우려고 할 것 같아요. 빡세게 운동을 하고 싶다라는 건 그만큼 욕심이 많은 건데 이걸 힘들다고 다음 세션으로 미룰 리가 없겠죠. 어떻게든 해내고 다음 세션 때 중량을 높이고 싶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트법이 일반인 분들이 빡세게 하기에 가장 좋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이렇게 들으면 오, 이 세트법 너무 좋은데? 이걸로 해야겠다. 이게 최고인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 수가 있어요. 근데 단점도 여러분들이 좀 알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이 세트법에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요. 제가 이걸 할 때마다 느끼는 거거든요. 뭐냐면 이게 좀 지루해요. <laughs> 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이걸 같은 중량으로 몇 세트씩 똑같이 하다 보니까 좀 루즈해요. 이게 진짜 좋긴 한데 이 지루하다는 단점이 굉장히 크게 다가옵니다. 좀 뭔 느낌이냐면 내가 즐기면서 웨이트를 한다라기보다는 좀 그냥 일이 돼버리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또 다른 단점이 하나 있는데 아무래도 5개면 5개, 8개면 8개 고정된 횟수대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다양한 중량에서의 운동 경험이 부족해져요. 그래서 맨날 5 곱하기 5 하는 사람 데려다가 갑자기 고반복 레그 프레스 시키잖아요. 그러면 고반복에서 오는 그 고통을 못 이기고 엄살 피우다가 운동이 끝납니다. <laughs> 근데도 장점이 아주 크고 세계적으로 유명한 세트법인 만큼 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사용하는 팁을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내가 운동할 때마다 이 세트법을 쓰는 것보다는 주에 한 번 정도만 또는 많으면 두 번 정도만 이 세트법을 쓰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내가 하체를 주에 두 번 할 거예요. 그러면 한 번은 스쿼트 하면서 이 세트법을 쓰고 한 번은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체를 하는 거죠. 간단해 보이지만 이 세트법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 중에서 여기에 너무 매몰돼 가지고 운동할 때마다 무조건 이대로만 해야 돼 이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물론 본인이 이 단점들을 다 이겨낼 수 있으면 괜찮은데 그게 아니라면 주에 한 번 정도만 하시면서 재미도 성장도 둘 다 챙기시는 걸 추천드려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스쿼트 실력을 늘리기 위해서 저는 이걸 썼다고 했잖아요. 이 말은 바꿔 말하면 다른 운동들 할 때는 이 세트법을 쓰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두 번째 팁은 뭐냐면 저는 이렇게 같은 중량, 같은 횟수로 진행하는 세트법을 쓸 때는 보조 운동들에서 횟수를 좀 다양하게 진행하려고 해요. 내가 8개씩 4세트를 한다라고 하면 어떨 때는 핵 스쿼트를 보조 운동으로 선택해서 엄청 고중량을 하기도 하고 5 곱하기 5 같은 느낌으로 할 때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레그 프레스를 막 15개 이상씩 고반복을 하기도 합니다. 이때 몇몇 분들이 실수하는 게 있어요. 보조 운동을 너무 여러 종목 또는 너무 많은 세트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럼 안 됩니다. 이 세트법의 핵심은 내가 메인으로 잡은 운동 있잖아요. 뭐 스쿼트면 스쿼트, 벤치프레스면 벤치프레스, 데드리프트면 데드리프트, 이 메인으로 잡은 운동들의 성장이 이 세트법의 핵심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과유불급이에요. 더 잘하고 싶은 마음은 이해를 하지만 욕심부리면 안 됩니다. 정리하자면 내가 중량도 다루면서 바디빌딩도 잘하고 싶다. 내가 움직임과 자세에서 훈련이 필요하다. 그럼 같은 중량으로 여러 세트를 진행하는 이 세트법을 추천드리고 주에 한두 번 정도만 사용하시거나 보조적으로 다른 운동들로 다양함에 더하시는 걸 팁으로 알려드립니다. 제가 노하우를 막 풀다 보니까 이게 좀 분량이 너무 길어졌네요. 아쉽지만 다른 세트법들에 대해서는 2탄으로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무지성으로 운동하는 것보다는 목적에 맞게 세트법을 사용해서 오늘 내가 하는 운동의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나 이 세트법에 대해서 본인만의 팁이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지금 바로 좋아요 누르시고 구독하고 기다리시면 2탄도 금방 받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고마워요.